<laughs> 이건 뭐야? 이세돌의 비찬의 의상을 입어봤어. <laughs> 제가 비찬의 의상을 입은 이유는 더 이상 이 세상에 막내라서 차별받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입은 겁니다. 아니, 웃긴 게 차별한 적이 없다고! <laughs> 언제 차별했는데! 언제 차별했어! <laughs> 아, 이게 뭐야? 이런 자세 없어요! <laughs>
팔꿈치 에잇. 와! 와우!
아, 대웃기. 아니, 이 영상에서 찬이가 제일 이쁘게 나와요. 제 장면 전 뒤돌아 있어요. 이거. 이건 또 뭐야? 이거, 이건 왜 보이는 거예요, 이거? 아니, 이거 뭐야? 아씨. 아, 아니, 이거 뭐야? 아, 아, 대웃긴다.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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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웃겨. 음, 너무 웃기네.